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방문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하려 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떤 경이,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 당신에 대한 감사함을 당신께 고백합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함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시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시고 비천한 이들을 드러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혈연 이상이었습니다. 하느님의 신비를 몸에 담은 여인이라는 공통점이 두 사람을 혈연보다 더 진한 유대감으로 형성되게 하였습니다. 그런 유대감이야말로 하느님에게서 오는 은총입니다. 지금까지 인생에서 이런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유대감 같은 우정이 우리에게 있었는지 살펴보고 나에게 하느님은 어떤 분이신지, 하느님께서 나에게 어떤 초대를 하시는지 귀 기울여 봅니다.
엘리사벳은 하느님의 은총으로 아이를 가진 자신을 더욱 고귀하게 여기고 싶은 욕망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마리아가 구세주를 잉태한 몸인지를 단번에 알아봤고 하느님의 축복을 받은 마리아에게 감사했습니다. 저희도 엘리사벳의 명확한 영적 혜안을 본받게 해주십사 청하고 싶습니다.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상황과 사람들 중에 어느 곳에 주님의 은총이 있는지 발견하고 어느 곳에 선의가 피어나고 있는지 발견하며 기뻐하는 영적 혜안을 청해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성경의 단어나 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어떻게 마음이 움직입니까? 예수님께서 곁에 앉아 계시다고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의 움직임을 그분께 솔직하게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